제가 좀 정말 자신 있어 하는 주 종목을 지금 갖고 왔는데요. 뭔지 아시는 분?
벤츠가 주는
그렇죠. 그 중에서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라인업인 E클래스 갖고 왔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또 아주 굉장히 좀 여러분들 좀 핫한 차량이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E클래스 E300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4MATIC 익스클루시브 갖고 왔습니다. 2021년에 66,000km밖에 주행하나 완전 무사고 1인 신조, 거기에다가 세이프 6 6개월에 10,000km, 수원에서만 하고, 이거 수원에서만 하잖아요, 그죠? 네, 수원에서만 하는 6개월에 10,000km 프로그램까지 가입이 되어 있는 오늘의 주인공, 네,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색상은 약간 짙은 그레이 컬러 색상의 차량이고요. 예쁩니다. 예, 참 제가 갖고 싶네요. 저도 제 차 이제 바꿀 때가 됐는데 지금 고민 중입니다. 심각하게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아, 이거 어때? 원래는 EQE를 정말 관심 있게 보고 있었죠. 네, 불이 나기죠. 불이 나게서 좀 그랬다가, 아, 이게 안 되겠다. 그래서 조금 방향을 저도 틀어가지고, 아, 그렇다고 전기차는 해야겠는데 좀 겁이 나더라고.
음.
그러니까 가정이 있다 보니까 뭐 모든 마찬가지긴 하지만 테슬라에서 불나가지고 뒤에 못 나와서 그 사망 사건 있지 않습니까? 약간
어제 집 가다가도 불난 거 봤어.
저도 봤어요. 그러니까 이게 남일 같지가 않은 거야, 불나는 게. 근데 일단 이 차는 또 중요한 건 또 그 충전. 아, 이게 저도 사실 충전은 깜빡깜빡 잊어버릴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한 2년 테슬라를 타면서 많이 어려웠던 점이 충전이었는데, 그러다가 충전 못하는 날에는 뭐 어떻게 하지? 막 이런 생각부터 안 돼요. 막 진짜 막 머리가 하얘지는 거야. 막 그럴 수 있잖아요. 전날 회식하고 늦게 와서 아, 충전 까먹었는데, 그렇다고 출근 시간은 됐는데, 이건 걱정 안 해도 되잖아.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디자인. 테슬라 타면서 가장 어떻게 보면은 했던 거예요. 디자인이 아무리 예뻐하고 싶어도 예뻐할 수가 없는 <laughs> 디자인이야. 요번에 나온 테슬라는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죠? 그리고 또 하나가 더 있네. 승차감. 아, 전기차의 승차감은 일단 요즘은 많이 개선됐지만, 이루 말할 수 없는 승차감. 벤츠가 EQE하고 EQS가 승차감이 기가 막히다고 합니다.
얼마나 안 났어.
그러니까요. 자, 외관은 같이 해볼게요. 너무 예쁘죠? DRL 너 이렇게 돼 있는 게 약간 뭔가 이 헤드라이트만, 제가 헤드라이트 잠깐 펴서 보여드릴게요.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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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실내 있다가 보면 미쳤다, 진짜. 실내. <laughs> 진짜. 이거 딱 나옵니다. 아, 이거는 따라갈 수 없습니다. 아우디, 뭐, BMW, 뭐, 다 해도 못 따라갈 것 같아요. 아, 라이트는 진짜 최고. 네, 반자율 주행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이 삼각별은 이게 뭔가 차, 이 운전자가 이렇게 쭉 이 엠블럼을 보면서 좀 뭔가 자부심을 느끼고 좀 뭔가 내가 벤츠 오너구나 하는, 아직도 그래도 솔직히 불이 나고 뭐라고 해도 살 사람들은 다 삽니다. 그죠? 예, 아무래도 휠도 한번 보시면 아우, 깔끔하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만의. 야, 저는 이것도 호불호가 갈리긴 하더라고요. 어떤 분들은 정말 예쁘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이거 좀 너무 좀 촌스러운데, 이런 올드한데, 뭐 약간 이런 느낌을 좀 받긴 합니다. 왜냐면 이게 원래 이 모양이잖아요. 그냥 요게 없는, 그죠? 저는 개인적으로 익스클루시브 휠 예쁩니다. 예쁜데 좀 마차휠이나 이런 걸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바꾸시더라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일단 실내가 도어 라이트 이렇게 따로 해 놓으셨고요. 아, 이제 열선 통풍 두 개 다 딱 들어가 있고, 스피커는 부메스터 스피커 옵션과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지금은 이제 이렇게 터치로 다 되고, 옛날에는 이렇게 됐죠. 저는 이게 좀 더 쓰기는 저는 편한 것 같더라고요. 예, 무릎까지 이렇게 돼 있고, 핸들하고 제가 뭘 놀랬냐면 핸들에서는 아, 이거 뽑아서 제 거랑 바꾸고 싶다. 아, 핸들 너무 <laughs> 멋있다. 아, 진짜 멋있네요. 그죠? 아, 갖고 싶다. 짠! 앉아보면 이렇게 시동 끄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쫙 블랙아웃 EQ 딱 이렇게 키면은 이렇게 쫙 나옵니다. 오, 기가 막히네 이거. <laughs> 진짜 너무 예쁘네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떻게 이렇게 예쁠 수가 있을까요? 그리고 요 나무가 저는 이제 제 거는 블랙 하이 글로시인데 요건 약간 그 갈색으로 진짜 나무 같은 느낌을 좀 넣어서 이거 리얼 우드 같기도 합니다. 오, 진짜 나무를 만지는 느낌이 딱 납니다. 이게 좀 고급차에는 뭐든지 다 우드가 들어가잖아요. 그죠? 컬러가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외장 컬러? 이거 무슨 컬러? 뭐 약간 판테논 그레이 같은 그런 느낌인데, 야, 진짜 너무 고급스럽습니다. 자, 실내. 왜 같은 이클인데 어떻게 이렇게 다를까요? <laughs> 같은 이클인데 어떻게 이렇게 다를 수가 있을까요? 컵 홀더 이렇게 돼 있고요. 아, 뒤에가 이게 지금 거의 그 한밤중입니다. 완전히 그냥 안에가 그냥 딱 약간 동굴에 온 느낌이요. 되게 아늑하고 좋습니다. 뒤에 여기 송풍구가 여기 또 있네. 원래는 제 건 없는데요. 그죠? 뒤에도 이렇게, 요거는 이렇게, 요 원래 이 뒤에 게 제 거는 크고 이거는 그냥 좀 작네요. 그리고 여기가 좀 낮은 것 같아. 이게 지금 이 센터고 좀 낮은 것 같죠. 좀 낮아지고, 뒤에 시트나 이런 거는 이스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뒤에가 요거는 똑같은 것 같긴 한데 쿠션감은 되게 푹신하고 좋습니다. 이 허리에 들어오는 이 그 허리를 잡아주는 이것도 되게 좋고, 그리고 이 목베개 여기는 좀 딱딱해서요. 좀 나름 제 거는 되게 딱딱한데 좀 이렇게 만졌을 때는 말랑말랑한데요. 실제로 앉아보면 조금 약간 타이트합니다, 느낌은. 예. 그리고 이런 스티치가 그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뭔가 수작업한 듯한 느낌을 주는 게 이것도 상당히 고급스럽고요. 도어라이트는 여기 뒤에까지 다 시공이 되어 있네요. 썬팅은 최고급. 되게 이 안에 안 보이죠? 제 팔, 손 보이나요? 안 보이죠? 예. 네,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좀 어디 겁니까? 글라스 틴팅? 하여튼 되게 프리미엄 틴팅으로 해놓은 것 같습니다. E클래스 E300 E 4MATIC 모델이고요. 그 일명 그런 거 있죠. 앞에 그 충전구가 있으면 좀 싼 거, 뒤에 있으면 비싼 거, 이런 얘기가 있는데 어쨌거나 저쨌던 거나 어쨌든 비싼 거 맞습니다. 요거는 그냥 가방으로 써도 되게 손색이 없을 정도로 상당히 고급스러운, 이렇게 요거 아마 충전기 같죠? 그죠? 충전기 여기 안에 있는 것 같은데 맞네요. 그죠? 되게 충전기 하나도 저희 그 이번에 그 저희 안녕 벤츠라고 저 신차 쪽 하는 그 유튜버님 있거든요. 안에 이렇게 그 인증중고차 죽전에 있는 분인데 저희 한번 같이 콜라보로 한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 인증중고차 혹시 여기 저희는 이제 전동 트렁크고요. 이렇게 도이치에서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지만 같이 한번 협업해 가지고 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좋은 것 같습니다.
괜찮나요? 벤츠에 대한 많은 상식과 정보를 그분이 되게 오래 하셨거든요.
잘하시겠다.
그렇죠. 한 십몇 년 하셔서 저희가 좀 많이 도움을 저희도 하고, 그 아직 많이 활성화는 됐지만 이름도 비슷해. 안녕 벤츠. 저희는 안녕 마이카.
어원부터 좋습니다.
좀 비슷할 것 같아서 한번 같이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충전, 여기, 요건 이제 시동을 꺼야 되는데, 여기 이제 주유는 이제 휘발유, 가솔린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 제가 또 하나 보여드리면, 요게 그 시동을 끌게요. 시동을 잠깐 끄고, 주유구가, 아이고, 다시 열렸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여기 열렸죠? 요게 그 잘 고장납니다. 이 클래스에 여기 요거 똑딱이 잘 고장나서 요렇게 해서 닫혀야 되는데 다시 그냥 열리는 경우가 꽤 많아요. 제 차가 그러거든요. 그래서 요거 한번 좀 체크 한번 해봤고요. 여기 이제 충전구는 이쪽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돼지코 이렇게 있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르르. 같은 이클인데도 완전 급이 다르네요. 그래서
발밑에 뭔가 마음에 들어요.
발매트도 되게 저는 마음에 들고. 아, 요거 하시는 분 되게 좋겠다. 그렇죠. 와, 이거 기가 막힙니다. 이게 너무 좋은데요?
짠. 이게 시동이 걸린, 네, 걸린 겁니다. 이게 또 좋은 게 터치가 다 되거든요. 그래픽도 되게 화려하고, 설정, EQ, 웰빙. 그냥 어떤 분이 좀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이게 사실 ambient light, 저희가 뭐 차도 좋고 뭐 다 좋아요, 그죠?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건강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갑자기 웰빙 단어도 보니까 그런 생각이 좀 하게 됐는데, 그러니까 차도 건강하니까 타고 다니고 구매도 하고 이것도 유튜브도 영상 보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건강 이러면 다 필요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 돈 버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 일단 모든 우선순위로 꼭 건강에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건강 이러면 다 필요 없습니다. 네. 자, 네, 시트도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다 인체공학적인 게 왜 되게 중요하냐면 사람의 웰빙, 건강이 이렇게 키도, 아, 이건 신형키는 아니네요. 그죠? 이렇게 앞에 동그랗게 된 게 신형키인데 키 케이스 이쁘다. 그죠? 그리고 이제 터치패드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스포츠, 이렇게 스포츠를 딱 하니까 바로 이제 약간 텐션을 확 올리네요. 이 친구가. 지금은 배터리 잔류량은 0%고요. 요 옆에는 이제 기름, 이제 휘발유가 126km 갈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뭐 차간거리라던가 이제 반자율 주행이 들어가 있죠. 기본 옵션 들어가 있고, 핸들이 이렇게 3포크 핸들로 해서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을 확 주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멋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키패드로 이렇게 할 수 있어서 ambient light도 이렇게 할 수 있고, 스포트 할 수 있고, 다시 들어가면 여기서도 이렇게 터치를 해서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이 이거 저거 되나요? 이거 음성으로 터치도 되는데 음성으로 한번 해볼까? 수원역. 정확하진 않습니다. 수원역이라고 나옵니다. 제가 제 발음 이상했나요? 혹시? 그래도 뭐 목적지는 되네요. <laughs> 네, 되긴 하는데 수원역 그러니까 제가 수원역 <laughs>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한번 뒤로 가서 그쵸. 수원역 또 이렇게 나오네요. <laughs> 자, 이게 발음 다시 수원 터미널. 이거는 또 잘 나오네요. 버스 터미널. 그죠? 제 생각에는 제 발음이 문제 있는 걸로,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후방 카메라는 어떻게 나올까요? Around view로 해서 잘 나오네요. 야, 예. 기가 막히네요. 예, 정말 차가 좋네요. 이 정도 타고 다니면 이제 더 이상 업그레이드 할 이유가 없지 않을까요? 그죠? 이런 데도 이렇게 같은 이클이지만 다른 이클 같은 느낌을 계속 받고 있습니다. 제가 보면서 감탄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정말 잘 만들었다. 정말 이 정도 피님 이걸로 바꾸세요. <laughs> 어떠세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ESP 모드, 차선 이것도 다 돼 있고, 보조장치로 들어가면 뭐 교통편 어시스트 이거, 그리고 긴급제동 정말 잘 되거든요. 그래서 운전할 때 정말 깜짝깜짝 가끔 놀라기도 하는데, 생각보다 막 마트나 이런 데 가면은 이렇게 스탠다드, 조금 이제 제가 이렇게 맞춰가지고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 속도 제한 굉장히 안전에 되게 많은 부분 좀 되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죠? 라이트도 그렇고, 좋다. auto high beam도 다 지원되고, 디자인도 이렇게 딱 봐서 이렇게 스포츠 클래식으로 이렇게 계기판이 이렇게 바뀌죠? 클래식. 요거는 이제 그 전에 전자기 프로그 이 와이드 피코 이 계기판이 딱 전체적으로 이거 다 지원 가능하니까 좋습니다. 네, 좋네요. 네. 자, 그러면 이제 다 보셨으니까 이제 엔진 한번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따봉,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제일 잘 알고 제일 판매도 많이 하고 얼마 전에도 판매 잘 끝난 이 2000cc죠. 1991cc 엔진이 들어가 있고, 이제 배터리는 아까 보조 이렇게 뒤에서 계기판에 딱 나와 있고, 네, 요건 또 이제 6개월에 10,000km까지 보증이 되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 신차 보증에 좀 아쉬웠던 분들에게도 좀 더 보증, 추가 보증 연장이 돼서 중고차 보증에서 이거만큼 좋은 프로그램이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예, 지금 나와 있는 것은 수원에서만 시행하고 있기 때문에 세이프식스 여러분들 이렇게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차량에 대한 자세한 정보 또는 구매 상담은 대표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최신화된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예쁘지 않아요? 벤츠 AMG GT 43. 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가장 좀 예쁘다고 생각하는 SUV는 GLB, 그 다음에가 원래 S63 AMG, 그게 제일 예뻤거든요. 근데 그건 쿠페잖아. 4도어가 이게 딱 나온 거야. 근데 확실히 차는 쿠페형이 다 이쁜 것 같아요.
아, 이쁘긴 하죠.
자, 근데 피디님, 요즘에 벤츠 가격이 괜찮아요.
네. 아, 진짜요?
옛날에 너무 비싸가지고 아, 사볼까 하다가도 흠칫 망설이게 되고 있는 게 사실 차값이었잖아요.
네.
이게 이런 거 1억 5천 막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때 당시 이거 대기도 되게 길었고 경기도 안 좋은데 뭐 1억짜리 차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 그래서 오늘은 요거 한 5분의 1 가격에 정말 극강의 만족도를 여러분들께 선사해줄 명차 중에 명차 가지고 와봤는데요.
오. 네.
같이 한번 만나보러 가죠.
네.
바로 쿠페입니다. C쿠페 모델이고요. W205 모델 디젤 4MATIC 쿠페 2019년 8월에 14만 킬로 주행했고요. 2490만원에 나와 있는 세이프 6 가입이 되어 있고요. 6개월에 10,000km 보증 가능하죠. 완전 무사고에 4륜 구동까지 되는 거의 다 브라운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전면부에 딱 보시면은 다이아몬드 그릴과 레이더가 딱 장착이 돼 있어가지고 휠 보세요. AMG 휠이 딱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미쉐린 타이어인데요. 이거 타이어 값만 해도 꽤 비쌀 텐데 교체가 되어 있어서 솜털까지 쫙 남아 있고요. 이 문 보이시죠? 실내가 딱 보자마자 너무 진짜 이 차량을 여러분들의 없던 무력을 이렇게 <laughs> 충분한 가능한 차량이 오늘 차량인 것 같아요. 또 거기에다가 디젤이라 연비까지 좋아서 뭐 어디 부산 가고 뭐 강원도 가고 어딜 가도 기름값 걱정은 안 하셔도 되시거든요. 뒷좌석까지 이렇게 시트가 4인승으로 돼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앉아볼까요? 앉아보면 이런 느낌 나오거든요. 오, 핸들 너무 예쁩니다. 이거 핸들 떼가지고 제가 가져가고 싶습니다. <laughs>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라던가 이런 데는 다 카본 느낌으로 이렇게 커스텀으로 바꾸셨네요. 그냥 프레임 리스 없는 뭐 쿠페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돼 있고요. 안에 도어 트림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뒤에 후면부 볼게요. 후면부는 왜 S63 AMG 그거랑 거의 동일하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S랑 닮은 점이 굉장히 많거든요. 뒤에 후면부라던가 양쪽에 머플러, 그 다음에 디퓨저 뭐 이런 데는 거의 S63이랑 거의 똑같습니다. 그죠? 저희 안녕마이카는 월화수목금토 일 다 근무해요. 안에는 뭐 비슷한 것 같습니다. 여기 요거나 요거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도 카메라가 조금 작네요.
네.
요게 저는 좀 더 보기 좋은 것 같은데, 가운데에 송풍구가 3개가 딱 이렇게 돼 있고 양쪽으로 하나씩 이렇게 딱 돼 있고 부메스터 스피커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키로수는 14만 킬로 주행을 했네요. 14만 킬로에 헤드업은 이제 웬만하면 다 들어가니까. 그리고 오토 라이트 기본 세팅 되어 있고요. 벤츠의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이게 디젤인지 아닌 휘발유인지 잘 진동이나 소음 이런 거에서 잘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BMW는 딱 타면은 이거는 디젤 차다 이런 게 느껴지잖아요. 벤츠는 참 그런 부분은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 아, 이게 좀 재밌네. 차가 스포츠카 같은 그런 감성이 좀 있습니다. 핸들 때문에도 특히 더 그렇긴 한데 시트 포지션도 낮으면서 이게 우리 레이싱카 할 때 이게 땅에 붙어가는 그런 스파이더 같은 느낌 있잖아요. 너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지금 이게 또 이게 4륜 구동이 들어갔잖아요.
네.
또 낸 건 아니지만 이게 좀 잡아주는 게 좀 다릅니다. 딱 요 정도 느낌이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너무 하드하거나 너무 딱딱하면 좀 불편하거든요. 그러니까 데일리 카로는 좀 불편하다는 거죠. 아, 이건 진짜 여자분도 되게 좋아할 것 같고, 이제 이게 stop and go 지금 들어가 있어서 엔진은 이제 1950cc네요. 2.0 엔진이 들어가 있고요. 고장 잘 안 납니다. 이런 좋은 차량을 여러분들 빨리빨리 만나볼 수 있는 거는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최대한 빠르게 여러분들 업데이트된 영상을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 꼭 지금 늦지 않았으니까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차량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대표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 가능합니다. 왜 여러분들 오늘 밖에 보셨나요? 와, 눈이 막 이렇게 쌓였는데 이게 뭐 옛날 같으면은 되게 동심의 마음으로 와 눈이다 막 뛰어놀고 막 그랬을 텐데 내리면서 어떡하지?
집에 갈 수 있나?
아니, 손님이 안 온다 이 생각하죠.
아, 그쵸, 그쵸, 그쵸.
야, 이 날씨에는. 근데 신기하게도 오늘 두 팀이나 벌써 왔습니다.
오,
예, 지금 시간이 좀 이렇게 됐는데, 오, 그래서 보통 이제 예약하다가 취소되는 경우가 좀 많아요. 아, 오늘 아침에도 이제 CLS 방문하기로 했었는데 그거 좀 취소하시고, 또 SM5도 방문하기로 했는데 취소하시고, 너무 많이 오니까 저도 좀, 아, 이거 그쵸, 당연히 오시면 안 되죠, 위험하니까.
음, 네. 어, 어, 그죠.
자, 그래서 오늘 저희는 지하철을 타고 집에 <laughs> 퇴근할 생각입니다.
<laughs>
이런 날씨에는 역시 대중교통 짱이죠. 자, 오늘은 여기 하얀 이 눈 내리는 이 설원 같은 약간 그런 연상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 또는 좀 약간 순백색의 드레스 막 이런 거 생각해도 되실 것 같은, 정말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런 차를 준비해 봤는데요.
음, 음,
벤츠 E클래스 E220 익스클루시브 차량입니다. 짜잔. 자, 2016년 11월에 등록한 17년형의 16만 7천 킬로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이 되겠고요. E클래스 정말 요즘에 물이 한참 올라서 여러분들 되게 많이 좋아합니다.
네.
짜잔. 근데 이 부분을 좀 많이 물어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E클래스 신차 보증도 다 끝나고 해서 나중에 수리 어떻게 하죠?
음,
또는 겨울철에 후륜구동이니까 괜찮나요? 막 이런 거 질문 되게 많이 해주신데요.
음,
요거 조금 이따가 제가 외관부터 보여드리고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 보여주시죠.
Give it to me.
수리에 대한 부분을 많이 말씀해 주시는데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일단 제가 거의 30만 가까이 이 차량을 타면서 느꼈던 많은 부분의 노하우와 이런 게 쫙 짜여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서비스센터 벤츠 들어가셔도 되지만 또 사설 업체 하는데도 굉장히 많이 알고 있고요. 우리 팀장님들이 또 이렇게 광명, 저도 저 일산 쪽이었나, 벤츠 코리아 서비스 센터 아는 데가 있기 때문에 거기도 저희가 또 이렇게 추천해 드릴 수 있어서 뭐 그런 부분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두 번째, 겨울철인데 후륜구동 괜찮나요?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자, 매번 똑같은 답변을 좀 많이 드렸던 것 같아요. 사실 이렇게 앞에 보이시는 포드 익스플로러라던가 사륜구동 차량들, 지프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차들도 미끄럽습니다. 아, 우리 오늘 또 우리 피디님이 또 놀라운 광경을 봤죠. GV80인데도 막 미끄러져 가지고 난리가 나는 이런 거 봤습니다. 자, 어쨌든 사륜을 믿고 모든 걸 안 됩니다. 이미 바닥은 눈으로 쌓여 있기 때문에 후륜이든 아니든 다 미끄럽고요. 그리고 제가 매번 중요하게 생각하는 바로 타이어를 이 이제 겨울 되기 전에 꼭 점검을 하셔가지고 타이어 상태가 안 좋다 무조건 바꾸셔야 됩니다. 자, 245, 45, 18인치 타이어가 껴져 있는데요. 타이어가 아직 굉장히 많이 남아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뭐 쭉 더 타고 다니셔도 되실 것 같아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E220 딱 그 모델인데요. 뭐 전면부, 후면부 쭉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깔끔하게 실내 주차되어 있어서 광택과 클리닝 되어 있고요. 고급스러운 나파 가죽 시트 브라운 컬러로 되어 있어 가지고 상당히 이제 시트 상태도 양호하지만 전에 거는 저희가 다 없었는데 이게 송풍구를 다 이렇게 세팅을 했거든요. 사실 이걸 해놔야 차를 좀 더 돋보이게 좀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하는데 그래도 6, 70만 원 정도 들어가는데 기본 해놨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트렁크 같은 경우에 요런 데 찍히는 게 되게 많아요. 요 트렁크 매트도 해놨고 뒤에도 찍힌 거 없고 사고도 완전 무사고이기 때문에 아마도 좀 깔끔하게 타고 다니지 않으셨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일명 부엉이 계기판이라고 해서 되어 있고요. 16만 킬로 주행을 했어요. 자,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그리고 뭐 열선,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이런 거 다 들어가 있고요. 아, 이거 한번 업데이트를 했나 보다. ambient를 바꾸면 여기 가운데까지 같이 바뀌거든요. 연결 장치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 딱 나오죠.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로 되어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하고 부메스터 정품 스피커가 들어가 있고요. column식으로 이렇게 쭉 되어 있고, 3포크 핸들이 이렇게 전동 telescopic, 그리고 paddle shift하고 에코 모드로 해서 하면은 평균 15 정도 예측하시면은 얼추 맞으실 겁니다. 자, 이 가운데 센터 콘솔에는 두 개의 USB 충전과 SD 메모리 할 수 있는 거와 이쪽에는 글로브 박스 좀 되어 있고요. 여기가 하이패스 이쪽 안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 시트는 이렇게 방향 여러 개 조절할 수 있게끔 무릎을 이렇게 따로 놓고 이렇게. 발매트도 이제 3mm 매트로 이렇게 해서 두 겹 이렇게 잘 해놨고요. 자, 제일 중요한 이제 마지막 엔진 한번 보고 마무리 할게요. 오늘 같은 날에는 어디 안 가시고 집에서 유튜브 틀어 놓으시면서 안녕마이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죠.
네. 자, 오늘 차량 어떻습니까? 벤츠 E클래스입니다. 아, 상당히 되게 우아하고 아방가르드랑은 좀 다른 익스클루시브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릴과 이렇게 앞에 본네트에 오너 엠블럼까지 들어가 있는 거 정말 예쁜, 요즘에는 저는 계속 거의 대부분 지금 이 오너 엠블럼 들어가 익스클루시브 요것만 했던 것 같아요. 상당히 이게 이쁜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이 차량은 여기 수원 SKV1에 있고요. 이 차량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듣고 싶으시면 대표 전화 언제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그리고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 할부 가능합니다. 고맙습니다.